안녕하세요. 명동 올클리닉 대표원장 김세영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쥬란힐러 및 스킨부스터 시술 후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리쥬란힐러 및 스킨부스터 시술은 피부 재생을 도와 피부를 건강하게 하는 시술로 간단히 말해 피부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부 재생, 탄력 증가, 잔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리쥬란힐러 외에도 스킨부스터의 종류가 정말로 다양한데요. 어떤 것을 시술할지는 환자의 피부 고민에 맞춰서 선택해야 하고 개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횟수나 주기 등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스킨부스터에 만족할 만한 시술 결과를 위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을 꼭 숙지하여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올클리닉의 리쥬란힐러 및 스킨부스터 시술은 시술 받고 나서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 없는 정도이나 시술 직후 약간의 붓기와 경미한 붉음증, 멍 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에 따라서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수일 내에 자연 회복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리쥬란힐러 시술 후에는 시술 부위에 각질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피부가 재생되는 과정이니 억지로 제거하지 마시고 수분 보충 및 보습제 사용을 충분히 해주세요. 가끔 일시적으로 자잘한 트러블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려움증이나 알러지 등의 이상 반응이 있는 경우는 병원으로 문의해 주시고 필요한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처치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술 후 몇 시간 정도는 세안과 화장을 자제해 주시고요. 이후에 세안하실 때는 자극이 덜 되는 순한 제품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술 후에 건조함을 방지하기 위해서 수분 보충 및 보습제 사용을 평소보다 신경 써 주시고 외출하실 때는 꼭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시술 후 일주일 정도는 과음, 사우나, 찜질방 출입은 물론 격한 운동은 피해 주시고 시술 부위에 자극을 주는 행동이나 경락과 같은 과도한 마사지도 삼가해 주세요. 리쥬란힐러 및 스킨부스터 시술은 평균 이, 삼 주 간격으로 삼 회 이상 시술 시 전반적인 피부 상태가 개선되면서 재생 반응이 촉진돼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안내해드리는 주기에 맞춰서 내원하시면서 꾸준히 관리받으시면 만족도 높은 시술 결과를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리쥬란힐러 및 스킨부스터 시술 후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병원 카카오톡으로 문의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올클리닉 대표원장 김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